우리 그 독수리 뭐 하느냐?
어머머머, 완전 이제.
준우야. 엄마 간다. 준우야. 여기 닦아봐. 어, 가. 조심, 천천히. 아빠. 천천히. 응.
내 새끼. 아, 어떻게 이렇게 안겨. 씻을게, 씻을게. 왜 그러노? 왜 그러노? 왜? 아빠가 너무 반갑나? 준우야, 아빠 씻으면 안 될까? 응. 아, 우리 준우 뭐하냐?
더벅머리. 이거 하나 먹어볼래?
잘라줘야 돼. 초콜릿?
응.
아, 지금은 안 먹을래. 이따. 그거 올리면 아들, 니는 지금 텔레비 나오는 사람인데 그 얼굴을 그렇게 함부로 하면 될 거야? 어? 아, 우리 그 독수리 뭐 하느냐?
오빠 넥타이네. 어쩐지 그게 다르다 했어.
어, 이게 아니 이거 너무 저 넥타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나는 명품이라도 5천 원 5천 원은 안 되잖아. 그냥 에르메스 아무데나 한 달 안에. 아, 이번 주말에 가야겠다. 아, 나도 지금 옷 안 산 지 꽤 됐어. 어. 중간에 아, 이것도 해? 몇 주차래?
빠방도 넣고. 옳지, 옳지, 옳지. 어? 자동차 떨어졌다. 왜 그러는 거예요? 우와. 자, 옳지.
Sing a song as we stroll along. The wheels on a bike go round and come along and play with me. There's so much to learn. A, B, C, D, E.
<laughs>
Sing a song as we stroll along.
다 도착했어?
이윤이도 있을 텐데.
아, 배고팠어. 감사합니다.
이거 다 시킨 거 맞지?
우와, 진짜 크다. 이렇게 큰 거 처음 봐.
어머머머, 완전 이제 반 넘어졌네.
어. 내가 본 것.
이야. 뭘 달라고?
이거?
<laughs>
아, 이거 달라고?
우유!
비 온다, 비 온다, 비 온다.
음.
우유 한다.
비 온다, 비 온다.
이거 저쪽에는 해가 많이 떠 있다는 얘기야.
구나.
응.
근데 사진상에 잘 안 나와.
응. 와, 신기해.
왜 여기 안 뜨고 왜 저기 뜨는 거지? 저기가 더 잘 보일 것 같아.